사랑을 담아서 굿, 굿, 구독.
아, 쏘리, 쏘리.
누나랑 결혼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아니,
일단 나보다 나이가 어리면 안 돼. 너는 탈락이야. 아, 왜 연하는 안 됨?
내 힐 좀, 내 힐 좀.
안 됨.
아, 나 시프트가 왜 자꾸 풀리지?
잘생기면 다 오빠 아님? 그래도 안 됨. 싫음. 나는, 나는 잘생, 나는 얼굴을 그다지 많이 신경을 쓰지 않는 사람이라서.
살려줄 수 있어요?
오, 이런.
아이고.
구독 취소 간다, 헐. <laughs> 나 연하 좋아해.
I'm just a little bit caught in the middle. Life.
나 연하 좋아해. 나 결혼은 나중에 꼭 연하랑 할 계획이야. 나는 솔직히 나보다 나이 많, 나이 어린 사람 아니면 남자로 안 보여.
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 me.
연하가 최고야. 연하 짱! 나는 꼭 나중에 나보다 나이 어린 사람이랑 꼭 결혼해야지. 무조건.
어딜 쳐다보는 거냐고. 솔직히 너 그래 너 생판 처음 만난 너.
누가 마녀를 <laughs> 찾으셨나요?
당신을 강화했습니다.